사랑하는 필그림 선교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이제 돌아오는 주일 오월 십일부터 저희가 현장 예배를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코로나가 완전하게 종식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좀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지켜주셔야 할 몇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잘 들어주시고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배는 돌아오는 주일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나 기존의 예배와 달리 다섯 번의 예배로 확대되어 드려집니다. 여덟 시, 열 시, 열두 시, 두 시, 네 시 다섯 번으로 드려지고 일 미터 거리두기 방역 사항을 준수하기 위해서 매 예배마다 수용 인원을 백오십 명으로 제한합니다. 원활한 예배 진행을 위해서 공동체별로 시간을 나누어서 예배 시간을 정했는데요. 지금 화면에 나가는 순서대로 공동체별로 예배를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피치 못할 사정으로 정해진 공동체 시간에 예배를 못 드리시는 분들은 네 시에 정해져 있는 예배 시간에 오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부득이한 상황이 있으신 분들은 교회로 연락하셔서 조정이 될 수 있도록 하시면 되시지만 지금 여러 상황상 많은 분들을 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정말 피치 못할 사정이 아니시라면 정해진 시간에 잘 협조해 주시고 순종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청소년 자녀를 두신 성도님들은 열 시와 열두 시에 진행되는 청소년 예배 시간에 함께 자녀와 오시면 되겠고요. 별도로 신청해 주시는데요. 지금 화면에 청소년부 담당 김진엽 전도사님 전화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요 예배는 동일하게 온라인으로 당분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새가족과 방문자분들 이번 예배에 다 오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방문하시는 분들은 두 시와 네 시 예배로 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 오시는 분들은 모두 다 새가족과 방문자 모두 다 신분증을 지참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방명록 모두 다 작성해 주셔야 되고요. 어, 좀 불편하시더라도 그렇게 따라주셔서 지금 교회가 진행하는 모든 사항들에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마스크를 착용하고 또 체온을 재고 또 지정된 좌석에 앉으셔야 되는 좀 불편함들이 있으십니다만 화면에 나오는 방법대로 또 방역에 잘 따라주셔서 덕스럽고 모두에게 안전한 예배 될 수 있도록 따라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치부와 어린이부는 개인적으로 아이들 스스로 자가 격리나 방역 조치가 안 된다고 판단이 되어서 당분간은 미디어 예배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청소년부 예배는 열 시와 열두 시에 있고요. 당분간 순모임도 없습니다. 예배 드리시고 밖에서 교제하시는 건 괜찮은데요. 예배당과 성전 안에는 머무르지 마시고 신속히 귀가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더 곧 좋은 날이 올 것입니다. 지금 조금 더 불편한 시간들을 살아내야 되지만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시간들 감사하면서 함께 나아갈 때 우리가 아름다운 더 놀라운 복된 날 조만간 곧 맞이하리라 믿습니다. 성도님들 교회를 위해서 그동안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올 주일에 함께 예배하며 우리 식어진 가슴과 메마른 마음에 성령의 단비로 적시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또 그런 예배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감사합니다.